스트라이커는 마테타입니다. 현 시점 기준으로 25DP가 가장 좋은 클래스이고요. BP를 투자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FAC나 24EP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공미는 가마다 다이치인데요. 크펠에서 필수 자원이라고 생각하고요. 공미 포지션에서 엘리 시즌이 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윙어는 올리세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25TOTS와 24 챔스를 메인으로 생각하시되 가성비 카드를 원하신다면 원더보이 금카를 추천해드립니다. 짝으로는 사로와 에제가 주로 기용되고 있습니다. 수미 포지션에서 붙박이 주전은 레르마입니다. 구단 가치에 따라서 23 하드워커 9카 또는 FAC 8카를 기용하시면 되며 파트너는 갤러거, 워턴, 우체를 추천해드립니다. 왼쪽 풀백은 미첼, 오른쪽 풀백은 클라인과 무뇨스이고요. 센터백은 게이 고정에 아네르센, 폰테, 라로아를 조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